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낯설어지고 사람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예전엔 당연하다고 믿었던 것들이 이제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죠. 사실 우리는 젊을 땐 속도를 따라 달렸고 나이 들면 방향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자꾸만 스스로를 채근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됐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세상이 왜 이래졌지? 그렇게 마음이 굳고 고집이 생기고 사람들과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하지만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그 모든 것이 다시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마음은 언제든 새로워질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 들수록 바꿔야 할 일곱 가지 생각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하나하나 내려놓고 바꾸는 그 순간, 당신의 삶은 지금보다 훨씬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볼까요? 첫 번째, 나는 더 이상 쓸모가 없다는 생각. 일에서 물러나고 아이들도 다 자라고 집안일도 예전만큼 못하게 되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이 스며듭니다. 이젠 내가 무슨 도움이 되나? 나는 이제 아무 쓸모가 없지. 하지만 그건 삶의 역할이 달라진 것일 뿐 당신의 존재의 의미가 줄어든 건 아닙니다. 젊을 땐 쉴 틈 없이 움직이며 살았지만 이제는 삶을 바라보고 정리하는 지혜의 시간입니다. 말 한마디, 손을 한번 잡아주는 따뜻함, 후배를 향한 격려, 가족을 위한 조용한 기도, 그 어떤 것도 쓸모없다 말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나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뉴스를 보면 한숨만 나오고 자식들과 대화하면 격차만 느껴질 때 내가 시대에 뒤처졌나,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단지 말하지 않을 뿐이고 표현하지 않을 뿐이죠. 고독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그러니 너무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그 감정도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내가 나이를 먹었지는 생각. 어느 순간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에휴, 나도 늙었구나. 한숨 쉬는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 든다는 건 단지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감정의 깊이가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젊을 땐 몰랐던 것들, 이제야 이해되는 관계들, 조금은 여유를 갖고 웃을 수 있는 일들. 당신의 눈가의 주름은 고생의 흔적이 아니라 삶을 온전히 살아온 증표입니다. 네 번째, 지금부터 뭐 하나는 생각. 은퇴, 하루하루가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이 나이에 뭘 시작하겠어. 이젠 그냥 시간 보내는 거지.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하고 싶었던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남의 눈치 볼 필요도 성과를 증명할 이유도 없습니다. 단지 즐거움 하나만으로 시작해도 괜찮아요. 소일거리라도 그림이든 산책이든 봉사든 그게 삶의 온기를 불어넣습니다. 다섯 번째, 나는 변할 수 없어는 생각. 습관은 바꾸기 어렵고 성격도 고치기 힘들죠. 그래서 어떤 일 앞에서도 포기부터 하게 됩니다. 이 나이에 뭘, 그건 젊은 사람들 하는 거지. 하지만 생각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단지 한 걸음만 내디디면 됩니다. 스마트폰을 배우는 것부터 영상을 보는 습관까지 당신은 충분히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다 지나갈 거야만 믿는 생각. 물론 시간이 해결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참기만 하는 것은 오히려 마음을 병들게 하기도 하죠. 가끔은 말로 표현해도 되고 도움을 요청해도 됩니다. 눈물 흘려도 괜찮고 답답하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감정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아름답다는 사실입니다. 일곱 번째, 나는 혼자야 라는 생각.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친구와의 관계가 줄고 사람 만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꾸 외롭다고 느끼게 되죠. 하지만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고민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들과 나누는 이야기 하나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생각만 조금씩 바꿔도 삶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변화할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 첫걸음일지 모릅니다. 천천히 당신의 속도로 괜찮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실래요? 인생 후반전에서 더 지혜로워지는 법. 일 점 느려진 속도에 담긴 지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삶의 속도가 천천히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빠르게 돌아가던 하루가 아니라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이 익숙해집니다. 그 속도는 단순한 노화의 신호가 아니라 삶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는 외부의 자극이 아닌 내면의 성찰이 더 필요한 때입니다. 이 점 비워내는 용기. 많이 가지려 애쓰던 시간은 지났습니다. 이제는 덜어내야 할 시간입니다. 오래된 물건, 지나간 감정, 불필요한 욕심, 그 어느 것도 더 이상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내려놓을수록 삶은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삼 점 관계의 거리.
예전에는 함께 어울리고 북적이는 자리가 즐거웠지만 이제는 조용한 거리가 오히려 따뜻함을 줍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간섭보다 배려가 필요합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닌 지켜보는 것임을 이제는 배워야 합니다. 사 점 말을 줄이는 지혜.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아끼고 미소와 눈빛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말보다 행동이, 조언보다 믿음이 더 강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 점 고요를 사랑하는 법. 예전에는 적막이 외로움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그 고요함이 편안하고 포근하게 느껴집니다. 조용한 아침, 조용한 산책길에서 마음이 정화되고 그 안에서 진짜 나와 대화하는 법을 배웁니다. 육 점 과거와의 화해. 누구나 지나간 삶의 후회를 품고 삽니다. 하지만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을 더 따뜻하게 살기로 결심한다면 그 후회조차 삶의 일부로 끌어안을 수 있습니다. 그때도 최선을 다한 나였음을 기억하세요. 칠 점 기대하지 않는 마음. 가족, 자식, 친구에게 기대가 클수록 상처도 커집니다. 이제는 기대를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내가 나를 잘 챙기면 외로움도 줄고 관계도 평화로워집니다. 팔 점 내려놓는 기쁨. 성공, 인정, 욕심 한때는 삶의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그것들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내려놓으면 마음이 환해지고 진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구 점 나를 아끼는 시간. 지금부터는 남이 아닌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꽃을 사서 내 방에 두며 내 기분을 먼저 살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가 행복해야 주변도 따뜻해집니다. 십 점 자연의 리듬을 따르는 삶. 자연은 모든 것을 순리대로 흐르게 합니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지면 쉼을 취하며 흐린 날에도 그 나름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그 안에 지혜가 있습니다. 십일 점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는 시간. 이제는 무언가에 쫓기듯 살던 삶에서 벗어나 괜찮다라고 말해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고 오늘 조금 느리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스스로를 재촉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마음이 나이 들수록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십이 점 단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어떤 인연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어떤 관계는 조용히 끝이 납니다. 그것을 실패나 상실로만 보지 마세요. 인생은 떠나는 사람보다 남아있는 나의 평온이 더 중요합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관계만 남는 겁니다. 십삼 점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하는 법. 혼자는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혼자 식사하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커피를 마시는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내 안의 풍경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이 어른의 품격이고 깊은 삶의 시작입니다. 십사 점 용서의 품격.
상처받은 말, 오해, 지나간 갈등들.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결국 나만 아픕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해방입니다. 괜찮다라는 말 한마디가 나를 가볍게 하고 마음을 넓게 만듭니다. 십오 점 내가 아니어도 된다는 자유. 예전엔 가족의 중심, 일터의 중심, 무언가의 중심에 내가 있어야 마음이 놓였죠. 하지만 지금은 내가 빠져도 세상은 잘 돌아갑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슴 아프면서도 마음 놓이는 일입니다. 내가 없어도 괜찮다는 깨달음은 오히려 더 큰 자유입니다. 십육 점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유연함. 나이 들면 익숙한 것이 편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바뀝니다. 스마트폰도 대화 방식도 세대의 감성도 달라졌습니다. 변화를 피하지 말고 한번 배워보자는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젊어집니다. 유연함은 지혜입니다. 십칠 점 내 감정 돌보기. 늘 참기만 했던 감정, 이제는 솔직하게 표현해도 됩니다. 속상할 땐 말하고, 고마울 땐 전하고, 외로울 땐 누군가를 찾아도 됩니다. 감정은 숨기기보다 인정할 때 더 건강하게 흘러갑니다. 나의 마음을 가장 먼저 살펴주세요. 십팔 점 시간의 무게를 이해하는 법. 지금 느끼는 하루는 젊었을 때의 하루와 다릅니다. 같은 시간이라도 더 깊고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그만큼 지금 이 순간은 더 귀한 것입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느끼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때입니다. 십구 점 조용히 살아가는 기술. 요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누가 나를 칭찬하지 않아도 내 삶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조용히 살아가는 법은 삶을 깊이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십 점 추억을 자산으로 삼는 법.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추억은 꺼낼 수 있습니다. 좋은 기억을 꺼내 웃고 힘들었던 기억도 이겨낸 나를 떠올리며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추억은 내 인생의 자산입니다. 가끔은 그것에 기대어 살아도 괜찮습니다. 이십일 점 마음속에 남은 말, 지금 전하세요. 세월이 지나면 미처 하지 못한 말들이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고마웠다는 말, 미안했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그 말들은 시간이 갈수록 더 무거워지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전달되지 않아요. 마음은 표현될 때 비로소 살아납니다. 이십이 점 소유보다 존재가 더 중요해지는 순간. 젊을 땐 무엇을 갖는지가 중요했습니다. 집, 차, 명함, 자리. 하지만 나이 들수록 내가 어떤 사람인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를 생각해 보세요. 소유는 사라지지만 존재는 남습니다. 이십삼 점 나이 든다는 건 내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젊을 때는 남의 기준에 맞춰 살았지만 지금은 내 기준으로 살아도 됩니다. 이 나이에 뭘 새삼스럽게가 아니라 이제라도 나답게가 맞는 표현입니다. 늦은 것 같은 삶이 실은 가장 자연스러운 나의 모습일 수 있어요. 이십사 점 욕심을 줄이는 연습. 한때는 더 많은 것을 갖고 싶고 더 많은 사람을 이기고 싶었죠. 하지만 지금은 내려놓을수록 더 편안해집니다. 욕심은 마음을 무겁게 하고 비교는 나를 작게 만듭니다. 가벼운 마음이 결국은 가장 멀리 갑니다. 이십오 점 후회는 작별을 고해야 하는 감정입니다. 어떤 실수, 어떤 선택, 어떤 말 때문에 지금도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그 모든 후회는 지나간 시간 속에 묻어두세요. 우리는 늘 그때 최선을 다했기에 지금 여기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용서와 수용입니다. 이십육 점 타인의 시선을 덜어내는 용기. 지금의 나를 평가하는 건 남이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옷차림, 말투, 걸음걸이까지 남들이 뭐라 할까 걱정하셨다면 이제는 내가 편한 게 먼저라고 바꿔보세요. 삶은 결국 나답게 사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십칠 점 집 안에 햇살을 들이세요. 창문을 열고 햇살을 들이면 마음에도 빛이 스며듭니다. 혼자 있는 날도 구름 낀 날도 햇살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울한 마음이 스며들 때는 잠깐의 햇살 아래서 차 한 잔을 드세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환해집니다. 이십팔 점 삶을 정리하는 힘, 정서적 유산. 재산도 중요하지만 자식에게 남기는 건 말과 태도입니다. 어떤 기억으로 남을 것인가, 어떤 가르침이 될 것인가를 고민해 보세요. 우리 아버지는 말없이 삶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말 한마디가 진짜 유산입니다. 이십구 점 말없이 건네는 다정함. 가족이 함께 있어도 마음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길게 말하지 마세요. 따뜻한 눈빛, 손잡아주는 손길, 함께하는 조용한 시간. 그 다정함이 오히려 모든 말보다 깊게 닿습니다. 삼십 점 오래된 상처도 꺼내어 닦으면 빛납니다. 어릴 적부터 마음속에 남은 아픔이 있나요? 지금까지 묻어둔 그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글로 적어보거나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상처는 아물기 시작합니다. 상처는 숨길수록 곪고 드러낼수록 치유됩니다. 삼십일 점 누구나 고독하지만 고립되진 말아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필요하지만 혼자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은 안부 전화 한 통, 작은 모임, 동네 산책에서 만나 인사 나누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우리를 다시 세상으로 묶어줍니다. 고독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고립은 선택입니다. 삼십이 점 죽음과 삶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삶이 더 소중해집니다. 언젠가 올 그 시간을 피하기보다 준비하면서 하루하루를 더 충실히 살아보세요. 유언장을 써보거나 마지막 인사를 미리 준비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삶의 정리입니다. 삼십삼 점 아름답게 늙는다는 것. 주름이 늘고 흰머리가 생기는 건 늙는 게 아니라 살아온 흔적입니다. 고운 얼굴은 화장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깊어지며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노년은 살아온 삶의 결이 드러나는 시간이죠. 삼십사 점 단순함은 마음의 평온입니다. 너무 많은 물건, 너무 많은 약속, 너무 많은 말. 지금부터는 하나씩 덜어내세요. 단순한 식탁, 깔끔한 방, 짧은 대화. 그 안에 평온이 숨어 있습니다. 삼십오 점 지금 이 순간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연습. 아직 오지 않은 미래보다, 이미 지나간 과거보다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잠깐 눈을 감고 지금 내 앞에 있는 풍경과 공기와 마음을 느껴보세요. 그것이 진짜 사는 것입니다. 삼십육 점 다시 시작하는 용기. 무언가를 다시 배우거나 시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림, 악기, 시 쓰기, 글쓰기, 나이에 상관없이 배움은 항상 우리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지금의 시작이 가장 나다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삼십칠 점 매일을 새롭게 여기는 마음. 어제와 같은 하루라도 오늘은 새로운 날입니다. 햇살이 다르고 바람이 다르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다릅니다. 그 다름을 느끼는 감수성이 우리 삶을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삼십팔 점 고마움을 표현하는 연습. 고맙다고 말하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가족에게, 이웃에게, 스스로에게 매일 한 번씩 고맙습니다라고 말해보세요. 그 말이 내 마음을 밝게 비춰줍니다. 삼십구 점 내 삶을 나답게 기록하기. 지금까지 살아온 이야기들을 글로 남겨보세요. 일기든 편지든 나만의 방식으로 기록하는 겁니다. 그 기록은 언젠가 누군가에게 큰 울림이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큰 선물이 됩니다. 사십 점 지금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더 갖지 않아도, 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모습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온 겁니다. 그 사실을 믿고 오늘도 나를 다정하게 안아주세요. 사십일 점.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가슴 속에 오래 남은 원망이 있다면 이제는 놓아줄 시간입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평온해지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나를 지치게 하고 내 삶의 빛을 어둡게 만듭니다. 용서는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가장 강한 결심입니다. 사십이 점. 더 늦기 전에 손 내미는 연습. 가족과 멀어진 시간, 친구와 끊긴 인연. 누군가를 먼저 떠올리고 손 내미는 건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땐 미안했어. 보고 싶었어. 이 짧은 말이 많은 시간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내민 손이 또 다른 따뜻한 손을 다시 잡게 됩니다. 사십삼 점. 나의 삶은 나만의 문장으로 써야 합니다. 누가 뭐라 했든 어떤 평가를 받았든 내 인생은 나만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눈으로 보지 말고 나의 눈으로 내 삶을 다시 바라보세요. 그 안에는 실패도 있고 실수도 있고 기쁨도 있고 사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이 모여 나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십사 점. 삶의 정리는 짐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이제는 삶을 가볍게 정리할 시간입니다. 물건을 정리하고 사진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리하세요. 그것은 나에게도 내 곁에 남겨질 이들에게도 깊은 배려가 됩니다. 살아있는 동안 스스로 내 삶을 아름답게 정리하는 것만큼 성숙한 일도 없습니다. 사십오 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죽음은 피해야 할 두려움이 아니라 준비할 수 있는 고요한 여행입니다. 삶을 잘 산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마지막 날, 내가 잘 살아서 행복했어요라고 말하셨습니다. 그 한마디는 평생을 다 담은 말이었습니다. 사십육 점. 마지막까지 나답게 살아야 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어떻게 보더라도 나는 끝까지 나답게 살아야 합니다. 좋아하던 음악을 들으며 내가 즐기던 취미를 하며 내가 입고 싶은 옷을 입으며 살아보세요. 삶의 마지막에도 나를 지키는 그 당당함이야말로 진짜 품격입니다. 사십칠 점. 좋은 죽음은 결국 좋은 삶의 연장입니다. 의연하게 이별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은 삶을 충분히 살아낸 사람입니다. 이제는 슬픔보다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마음을 준비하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나를 아끼고 사랑하고 내가 소중했던 시간을 잊지 마세요. 사십팔 점. 남은 이들을 위한 따뜻한 편지 한 통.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이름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말들을 남겨보세요. 그 편지는 시간이 지나도 가슴을 울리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사랑은 남습니다.
말은 사라져도 마음은 남습니다. 사십구 점. 삶이 끝나도 사랑은 계속됩니다. 우리의 삶은 어느 순간 멈추겠지만 우리가 나누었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자식과 손주, 친구와 이웃, 내가 남긴 온기와 다정함은 그들의 삶 속에서 계속 살아 움직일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남기는 진짜 유산입니다. 오십 점. 그리고 오늘 다시 하루를 사랑하세요. 지금 이 순간 아직도 숨 쉬고 있다는 것, 눈 뜨고 바람을 느끼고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기적입니다. 하루하루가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보세요. 그러면 모든 하루가 선물이 됩니다. 그리고 그 하루들이 모여 참 아름다운 인생이 됩니다.